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, 바로 눈 비비기의 위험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여러분은 혹시 눈이 가려울 때 습관적으로 눈을 비비시나요? 잠깐의 시원함 뒤에 엄청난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사실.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. 눈을 비비면 각막에 미세한 상처가 생길 수 있고 심하면 원추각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청소년은 난시 유발 가능성도 있다는 사실. 눈꺼풀 처짐, 다크서클은 물론이고 세균 침투로 인한 결막염까지 정말 무시무시하죠? 그렇다면 눈이 가려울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인공 눈물로 촉촉하게, 냉찜질로 가려움 완화. 그래도 안 되면 병원 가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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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칙, 적절한 조명, 실내 습도 유지 잊지 마시고요. 소중한 우리 눈, 이제부터라도 잘 관리해서 건강하게 지켜봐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